오늘은 저희 집에 살고 있는 제라늄뿐만 아니라 저도 이렇게 예쁜 무늬 싱고니움을 키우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키웠고요. 얘는 모주고 이 모주에서 이렇게 뿌리가 났길래 요걸 잘라가지고 작년에 삽목한 아이예요. 얼마나 더웠던지 이렇게 <laughs> 요번에 나온 신엽이 이렇게 하얀 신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키웠던, 아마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브레이니아를 아실 거예요. 이렇게 너무너무 보들보들하고요. 한들한들 바람에 흔들리는 브레이니아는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작년에 제가 선물을 받아가지고 키우다가 삽목도 하고 나눔도 많이 했었는데 얘가 가을도 지나고 이제 여름을 엄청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물도 좋아하니까 여름에 정말 정말 예뻤거든요. 그럼 뭐 가을도 잘 지냈어요. 근데 추울 때 잎장을 다 떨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얘를 거실로 들였어야 됐는데 그냥 베란다에 두고 키웠습니다. 그걸 모르고 첫 해라서 생각도 못하고 뭐 다들 뭐 제라늄도 그렇고 다 잘 지내니까 생각을 못하고 그냥 뒀는데 잎장을 다 뭐 물들듯이 가을에 우리 밖에 있는 나무들 물들듯이 물들다가 이게 다 떨어지고, 떨어지니까 또 제가 또 물을 잘 안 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주는 보내고 삽목이들 요렇게 두 개가 <laughs> 살아남아가지고 또 올여름도 제란 힘들 때 꽃도 잘 안 피고 막 긴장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 얘가 참 위로가 되는 식물이더라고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삽목이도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키우시면 아마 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와, 여러분들도 꼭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6월달 6월 24일, 22일 이렇게 제가 삽목을 좀 해놨고요. 여기 이 방 온도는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이 자리는 어차피 에어컨이 있는 방이라 가지고 이 삽목이들은 에어컨이 있는 낮에는 에어컨을 틀어놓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뿌리가 확연하게 밑으로 나온 아이들 지엘그라시아 6월 22일 삽목인데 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얘도 뿌리가 나왔길래 날짜는 안 썼는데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그냥 화분갈이 하려고. 그리고 얘도 너무 분에 비해서 몸이 점점 커지거든요. 근데 얘는 <laughs> 무명이가 됐어요. 또 이름표를 잃어버렸습니다. 배농답지요? 이런 무명이가 점점 많아지면 큰일인데 요거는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를 빼서 이렇게 생각보다 뿌리가 아주 잘 내렸어요. 화분에 지금 제가 이제 여름 삽목이라서 모주에 이제 걱정들을 하실 것 같은데 이 지엘그라시아 모주 아주 잘 있어요. 제가 특별한 건 하지 않았고 그거 루팅 파우더 좀 그 상처난 부위에 좀 발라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도 이제 이렇게 정식을 했고, 하나 더 요거 아까 뿌리 아까 보여드렸죠? 요게 이렇게 많은데 한번 뽑아보면 또 다르거든요. 보기가 와 진짜 기특하죠. 6월 22일 날 했는데 이렇게 뿌리가 좋습니다.
이렇게 요번 여름 삽목은 피트모스에 했어요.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 왜냐하면 여름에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게 제 생각에, 근데 이제 피트모스에 하면 보통은 좀 느리게 나오거든요. 한 한 달까지도 봐야 되는데 이 지엘이만큼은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려요. 확실히. 제가 먼저 삽목을 했을 때도 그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더운데도 지엘이만 뿌리가 제일 먼저 났잖아요. 같이 한 아이들은 아직은 뿌리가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무리 살펴봐도 없더라고요. 이 지엘이 둘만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어요. 지엘이는 진짜 순둥하면서 기특한 게 되게 많은 아이예요. 제가 암만 생각해도 지엘이는 꽃도 진짜 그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반할만 하거든요. 너무 햇빛 강한 곳 아니면 그렇게 예쁘게 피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꼭 키워보실 만한, 그리고 몸집이 또 커지지 않은 미니종이기도 하고, 이렇게 무명이지만 뿌리가 아주 튼실하죠. 그래서 이렇게 화분 업을 지금은 그냥 뿌리 1도 안 털었습니다. 그대로 연탄갈이 아시죠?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집어넣고 그 주변에만 조금 업한 그 자리에만 이렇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얘네들 오늘 물 한 요 입구 쪽으로 여기만 공기 안 들어가게 거기만 물을 살짝 줄 겁니다. 그리고 얘도 한번 볼까요? 얘는 얘 삽목이에요. 얘도 색깔이 참 이쁘고 순둥하고 꽃 잘 피기로 유명한 그런 아이예요. 조에 호지슨이었나? 이렇게 뿌리는 요즘에도 잘 내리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 여름이라고 막 저는 지금 삽목을 했지만 굳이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이렇게 여름도 이 삽목이들도 견디는데 사실 모주들은 걱정 너무 하지 마시고, 통풍, 선풍기만, 저는 선풍기 진짜 밤낮으로 틀고 온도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저는 에어컨을 틀 생각도 없고 여기다가 베란다에 틀어줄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해줄 수 없는 거고, 선풍기 어떨 때는 막 두 대도 돌립니다. 그래서 문도 항상 열어놓고, 특히나 방충망 저 열어놓습니다. 모기한테 제가 뜯기는 한이 있어도 방충망 항상 열어놓고 낮에는 밤에만 닫아요.
그러니까 저녁 때 되면 이제 모기 들어올 시간 되면 그 대신 이제 저도 매트를 항상 켜놓고 그냥 그렇게 생활하더라도 그 부분은 제가 지키는 철칙입니다. 조금 제가 감수하더라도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삽목이들 앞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꽃이 핀 아이가 둘이나 있더라고요. 지금 여기는 꽃대를 올리고 있고 여기는 꽃대를 올렸더라고요. 얘 이름 한번 볼까요? 이월이. 아, 이월이구나. 이월이가 요번엔 요렇게 폈네요. 원래 이런 색감이었나 싶네요. 하여튼 요번에는 색감이 조금 베이직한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첫 꽃을 보는 이 친구 너무 아침에 예뻐가지고 제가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얜 누굴까? 넌 누군데 이렇게 색깔이 예쁘니? 와, 진짜 꽃이 너무 예쁩니다. 이 이름을 보니까 바비 코코예요. 저도 얘 꽃은 처음 보는 꽃입니다. 삽목일 데려왔기 때문에 이렇게 데려와서 처음 피는 바비 코코. 오, 너무 예뻐요. 아침에 이거 보고 깜짝 놀랐을 정도로. 얘 안에 꽃이 들었네. 꽃바구니네. 음. 우와. 와.